구 연승. 전반기 일 위. 이천이십오 년 한화 이글스는 지금 우승을 향해 거침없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홈런 타자도 에이스 투수도 아닌 한없이 조용한 키스톤 콤비가 있습니다. 하주석 그리고 심우준. 과거엔 경쟁자였고 지금은 가장 찰떡 같은 조합이 된 두 내야수의 이야기. 이 소식 오야스가 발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하주석, 이천이십오 년 시즌 전 에프에이 자격을 얻었지만 아무도 그에게 손을 내밀지 않았습니다. 음주운전이라는 치명적인 실수. 그의 이름은 더 이상 미래도 중심도 아니었습니다. 결국 하주석은 연봉 일억 원에 에프에이 미계약자, 즉 에프에이 미아로 한화에 잔류하게 됩니다. 그저 잊혀진 유격수로 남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달랐습니다. 시즌 초반엔 일 군과 이 군을 오갔지만 조용히 꾸준히 준비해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주전 경쟁자였던 심우준이 부진과 부상으로 이탈했고 주전 유격수로 맹활약을 펼쳤고 김경문 감독은 마지막 선택처럼 하주석을 이루수로 투입합니다. 사실 하주석은 시즌 초반 심우준이 부상으로 빠져있던 시기엔 주전 유격수로 먼저 기용됐습니다. 하지만 심우준이 복귀하면서 김경문 감독은 하주석을 다시 이루로 전환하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건 단순한 자리 맞춤이 아니라 수비 밸런스를 극대화하려는 전략적 시도였습니다. 그리고 이 실험은 완전히 성공했습니다. 하주석 선수는 이천이십오 시즌 현재까지 총 오십일 경기에 출전해 백사십사 타수 사십이 안타, 타율 이 할 구 푼 일 리, 출루율 삼 할 사 푼 일 리, 장타율 삼 할 팔 푼 일 리, 오피에스 영 점 칠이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성적은 아니지만 하위 타선에서 끈질기게 승부하며 공격의 활로를 열어주고 있습니다. 예전엔 기대를 짊어진 중심 타자였지만 지금은 부담 없이 팀에 녹아드는 칠 번 혹은 팔 번 타자입니다. 하주석은 유격수 경험이 풍부한 선수답게 이 루에서도 흔들림 없는 수비를 보여줬고 무실책 경기 수만 보더라도 안정감이 남달랐습니다. 한화가 자랑하는 젊은 이루수 유망주 황영묵과 이도윤 역시 잠재력은 충분하지만 실전 수비의 안정감과 공격에서 팀 기여도 면에서는 현 시점에서 하주석이 월등히 앞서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 경험은 단순히 나이에서 오는 게 아니라 버티고 회복한 시간에서 오는 것입니다. 이번 시즌 오십일 경기 무실책. 믿기 어려운 수비력입니다. 송구는 정확했고 리듬은 안정적이었으며 팬들이 비판하던 할배 오줌발은 사라졌습니다. 무엇보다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실책이나 삼진에도 감정 기복 없이 더그아웃에서는 누구보다 큰 소리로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모습. 예전에 팀의 분위기를 망치던 하주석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경기가 없는 날에도 하주석은 늘 현장에 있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과거의 기대주가 아닙니다. 이제는 한화가 가장 필요로 하는 유격수 출신의 베테랑 이루수입니다. 하주석은 지금 한화 내야에서 가장 실용적인 카드입니다. 타율 이 할 구 푼 일 리, 출루율 삼 할 사 푼 일 리, 장타율 삼 할 팔 푼 일 리, 오피에스 영 점 칠이사. 눈에 띄는 기록은 아니지만 칠 번 팔 번 타순에서 묵묵히 팀을 연결하는 중간고리 역할에 충실합니다. 무리해서 중심 타선을 욕심내지 않습니다. 자신의 역할이 무엇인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 태도, 그 안정감, 그리고 그 결과. 하주석은 지금 한화 팬들의 애증이 아닌 신뢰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김경문 감독인 인터뷰에서 하주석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선수입니다. 단순히 수비 잘하는 선수가 아닙니다. 경기장 안팎에서 팀을 잡아주는 베테랑이고 지금 이 팀이 우승에 도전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인물입니다. 만약 에프에이 계약을 성사시켰다면 하주석은 지금 다른 팀의 유틸리티 자원으로 벤치에 앉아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선택받지 못했고 그 좌절이 그를 바꿨습니다. 스스로 에프에이 선언 시기를 늦추며 몸값을 낮췄고 결국 일억 원에 잔류한 그의 선택은 역설적으로 팀의 미래를 다시 지탱하는 기둥이 되었습니다. 포지션을 바꿨고 욕심도 버렸고 묵묵히 제 역할에 충실한 결과 이천이십오 년 하주석은 한화가 필요로 하는 내야수 그 자체입니다. 반면 심우준은 전반기 내내 고통을 겪었습니다. 이천이십오 시즌을 앞두고 한화 이글스에 입단하며 사 년 사십억 대형 에프에이 계약을 따낸 심우준. 하지만 초반 성적은 참담했습니다. 타율 일 할대, 실책성 플레이, 타석에서의 무기력한 스윙. 팬들 사이에선 먹튀라는 말이 공공연히 오갔습니다. 십억 넘게 받고도 팀에 해를 끼치는 존재. 하주석보다 못하다. 유격수 맞냐. 하지만 심우준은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부상을 통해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 시간 동안 그 누구보다 진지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후반기, 심우준은 완전히 다른 선수로 돌아왔습니다. 칠월 그의 타율은 무려 삼 할 오 푼 오 리, 출루율은 사 할 이 푼 구 리, 장타율은 사 할 일 푼 구 리, 오피에스는 영 점 팔사팔, 거의 오 할에 가까운 출루율을 기록하며 공포의 구 번 타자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단순히 타격만 좋은 게 아닙니다. 도루도 하고 번트도 되고 상대 투수를 지치게 만드는 끈질긴 승부까지 보여줍니다. 칠월 팔일 경기에서는 멀티히트에 이 타점 이 득점. 한 경기에서 하위 타선이 할 수 있는 모든 걸 해냈습니다. 지금의 심우준은 시즌 초의 그 심우준이 아닙니다. 한화 팬들은 올 시즌 초까지만 해도 하주석 브이에스 심우준이라는 키워드로 논쟁했습니다. 유격수로 잘하고 있는 하주석을 심우준이 돌아온다는 이유로 유격수가 아닌 이루수로 포지션 변경하는 것이 맞는 건가 하는 팬들의 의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둘을 비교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 둘이 함께 뛸 때 한화 내야는 가장 단단해지기 때문입니다. 하주석이 이 루에서 안정감을 제공하고 심우준이 유격수 본연의 실력을 발휘하며 이 둘은 공존이라는 답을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하주석과 심우준은 한화의 가장 견고한 키스톤 콤비입니다. 실제 커뮤니티 반응 정리해보겠습니다. 하주석 무실책 이 루 덜덜 심우준 출루율 미쳤다. 이게 우승 키스톤이지. 둘이 붙여놓고 싸우게 한 사람 반성하자. 심우준 구 번에 이은 하주석 칠 번이면 타선이 끊기질 않음. 심우준은 확실히 먹튀 소리 듣고 각성했어. 요즘은 눈빛부터 다름. 하주석은 에프에이 실패가 인생 반전팀 살리는 카드 됐다. 김경문 진짜 하주석 이 루 전환 판단은 올 시즌 최고의 수였습니다. 이제는 비교가 아니라 둘 다 있어야 우승 가능이라는 말이 공감이 아닌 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리베라토가 홈런으로 터뜨릴 때 하심 콤비가 실점 막고 흐름을 잇는다. 구 연승. 전반기 단독 일 위. 그리고 이제 한화는 단순한 반등이 아닌 우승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선 화끈한 홈런도 에이스의 긴 이닝 소화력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내야의 안정감입니다. 리베라토, 채은성, 노시환. 타자들이 홈런으로 환호를 끌어내는 동안 하주석과 심우준은 매 이닝 내야를 정리하며 그 무대를 지탱해주는 조용한 영웅들입니다. 하주석. 에프에이 실패에서 다시 시작해 이루수로 변신했고 이젠 팬들의 신뢰를 받는 리더가 됐습니다. 심우준. 먹튀 논란을 뒤집고 칠월의 타격왕, 공포의 구 번 타자로 부활했습니다. 이 두 사람이 만든 키스톤 콤비는 그 어떤 사 번 타자보다도 그 어떤 마무리 투수보다도 지금 한화에 꼭 필요한 우승의 퍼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화 이글스가 정말로 한국 시리즈에 오르려면, 아니 우승 도전을 위해서는 그 마운드 위에서 빛나는 건 홈런이 아니라 하주석의 송구와 심우준의 포구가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